형, 저 다이아 갈 수 있을까요? 하는데 너 그때 잘했던 것 같은데 지엠 대전에 참여했던 애 아닌가?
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라인 클리어만 잘해도 돼. 라인 클리어. 본인 라인 똥 닦고 다른 똥 닦아주러 가면 돼. 그거 잘하면 돼.
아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다이아 하고 싶다고? 다이아 나는 플랫 때 바이밖에 안 했어. 바이올렛 정글로 올라오면 되지 않을까?
나무늘보자라님 육십구 개 선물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나무늘보짜라님 예순아홉 개 고맙습니다 형님.
적군 영웅 선택이 제한되었습니다.
감사해요. 칠십 마이너스 일 개 고마워요. 왠지 그 다음에 다섯 개 추가돼서 받을 것 같은데 미리 칠십사 개 고맙습니다 형님.
영웅을 선택하세요.
아이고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형님이 그렇죠 뭐.
나무늘보자라님 칠십사 개 선물 황송하옵니다.
제가 형님 생각을 읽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 조은 안 보이잖아. 어, 알았어. 조은 잡아달라는 거 알아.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형님 고마워요. 어? 아! 아, 진짜 미안해. 음성 채팅하자고? 아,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나 앨리스가 근데 더 잘 하지 않을까? 우리 로모 없는 것 같아. 아, 아,
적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별렁 캔컬림 한 개의 선물 황송하옵니다. Abusing 신고하겠습니다.
아, 아, 할 때 슈퍼맨이 여러분들 그렇게 오피 챔프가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다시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좋은 챔프가 아니에요. 이게 너무 거품이야. 예? 이 오멘 같이 이런 애들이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아군 영웅을 선택하세요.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그겁니다.
전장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출전!
가슴을 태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
후퇴하라. 후퇴하라.
그래, 경험치 같이 먹게 해. 근데 너 죽겠다. 너 퍼블인데?
후퇴하라.
좋아. 뭐야, 얘 소오로코 언제 먹었대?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적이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이런 거 먹으면 좋죠.
드디어 나와보는군.
먹었나? 나이스.
후퇴하라. 적이 사라졌다.
옆에 있는 것도 먹고 왔어. 아, 얘 돼지는다. 나 맥스 못 이긴다, 이제.
즉각 즉결. 공격하라.
누가 그래? 못 이긴다고.
공격하라.
일로와.
후퇴하라. 난 퍼스트 블러드 쉬지.
이건 간식에 불과.
이거 사렉갱 아니야?
라인을 정리하라.
아니야, 얘 레, 레드 시작했어, 레드 시작. 자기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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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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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후퇴하라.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아니야, 타워가 맞았어. 아, 죽지마. 아.
나무늘보짜라님 열일곱 개 선물 황송하옵니다.
아, 우리 짜라님 열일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즉결.
나 주는 거야?
버프는 내가 받겠다.
나 주는 거야? 자기야, 고마워. 새끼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스킬 못 맞췄고. 삼 렙이네? 죽어야지. 나이스. 정글 작으면 다 빼먹어.
드래곤을 공격하라.
어?
즉각 즉결.
손팔영이 하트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예, 예. 예, 예. 레드 버프.
즉각 즉결.
오, 나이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우리 빼는 모션 안 갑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었다.
그런 힘으로 나를 막을 수 없다.
팔십구 간 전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형님들, 오피 챔프 같은 경우, 뭐 슈퍼맨 미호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진짜 걔 장인 형님들 아니면은, 그러니까 장인 형님들 아니면은 또 뭐라고요? 장이응인? 뭐 이럴까봐 미리 또 한 번 더 말할게요. 장인분들 아니면은 안, 차라리 주, 주는 것도 좋아, 좋아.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사망했습니다.
아니, 라인 두 개밖에 없어갖고 못 밀었어. 이거는 두 개가 똥피였어.
융기 깔면 피똥 수준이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니야, 타워 라인 똥피 두 개였잖아. 나, 나도 그 정도 생각할 줄 알아. 그, 그래, 내가 잘못했네.
드디어 밖에 나와보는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복수할게, 죽시바!
공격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먼저 산다. 친구 아깝다.
공격하라. 라인을 정리하라. 후퇴하라. 후퇴하라.
궁 아깝고. 간다. 어, 씨발, 타워 한 번 안 밀었다고 존나 지랄하네. 아니, 지들이 그럼 게임하지.
해치지 않아.
훈수 존나 두네.
죽일 뿐.
아니, 미니언 피 두 개 남았는데 피가 진짜 존나 조금 남았어. 그거 씨발 안 했다고 지랄 연병인데. 왜 안 밀어요? 병신이세요? 이렇게 하고. 아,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만물은 언젠가
저는 시청자님들께 늘 편안하게 각종 정보와 함께 방송 알차게 욕없는 방송 하고 있습니다.
후퇴하라.
공시롱댐 걔 요즘 공시생이었어 원래. 공부하나봐. 안 보인다.
드래곤을 공격하라. 적이 사라졌다.
용 타이밍이 내려가지 않을까?
공격하라.
없네.
나를 막을 수 없다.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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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용초 용초 용초.
하얀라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에 병신 갱 안 당했지롱. 에, 에, 에. 자리를 비우셨다면. 어, 뭐야?
라인을 정리하라.
어, 깜짝이야.
즉각 즉결.
아, 맞다. 맥스는 다시 돌아올 수 있지? 아,
죽음의 공포 속에서 울부짖어라.
공격하라.
<laughs>
좀 받아야겠어.
아, 존나 웃기네. 뭐야, 이거. <laughs> 아, 씨발. 어, 너 존나, 나 지난 줄 알았잖아. 어, 왔어, 왔어. 아, 미안. 아까 비우성 미안.
더블 슬레이. 후퇴하라.
<laughs> 아, 나 진짜. 아, 나 잘못 들어갔구나. 여기서. 아, 씨발, 좆됐다. 이 생각하고 갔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드래곤을 공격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나 왜 성장 일 등이야. <laughs> 뭐야, 이거. 아, 존나 웃기네, 진짜.
해치지 않아. 다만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예, 조용히 할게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어, 미안해. 음, 음, 미안. 아, 나 진짜 이거 컴퓨터 맞추는 게 아니라 방음벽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야 이거 방송 더 열심히 할 것 같은데. 나 새벽에도 이 텐션으로 방송하고 싶거든?
공포 속에서 울부짖어라.
에이, 병신 타워 라인 관리 안 하지롱.
적이 사라졌다.
투렌 볼라인.
공격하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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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즉각 즉결.
가자. 일 있었어 있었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어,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올라갑니다.
공격하라.
독립은 어떠냐고? 형 집에서 돈 좀 한 일억 정도 모아갖고 나가고 싶어. 개인적으로.
즉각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나는 절대 부모님 손 안 빌리고 내가 내 스스로 클 거야. 그래갖고 이 족같은 저격러들 틈에서도 방송 존나 열심히 하고 있지.
후퇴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워리어
위, 아니.
후퇴하라.
<laughs> 아, 저 새끼 존나 웃기네. 아, 나 진짜. 아니 뭐야.
공격하라.
<laughs> 이래서 어?
후퇴하라.
클럽 다녀야 돼. 사람들은 무빙 존나 쳐야 된다니까? 저분 클럽 안 다녀서 그래. 맨날 독서실 가고 그래. 사람들은 좀 놀아야 된다니까? 유흥 문화도 즐겨야 된다고. 그래야 게임 잘해.
드래곤을 공격하라.
아니 이건 존나 웃기네. 이것도. 아니 일부러 저럴 수가 없지 않나? 어, 울 것 같아. 미니언 못 본다 지금.
드디어 밖에 나와보는군.
예, 작은 몹까지 살이 삭삭 다 먹고 렙 차이도 거의 안 나고 좋은 밑에서 운영, 나도 운영.
후퇴하라.
아 잠깐, 적 정글러 동선을 파악을 못했어.
집결하라. 총공격 준비.
난
즉각 즉결.
죽음을 맞이하는 법.
이렇게 바짝 붙다니 내 발명품 맛좀 볼래?
어, 뭔 이 타이밍에 나한테 더 너무한 거 아니야? 아예 나 놀려갖고 나한테 온 건가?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일단 사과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사과 한번 할게요. 우리 하나 부서지고 여기도 두 개 밀고. 아, 아 맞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울었던 것 같아. <laughs> 아, 나 존나 웃기네 진짜. 앨리스 궁 없네. 버려야겠다 앨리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제 집중해갖고 다시 이기겠습니다.
즉각
이유바라님 추천
성장은 아까부터 앞서가고 있었고.
연속킬 저지.
이제 우리 죽으면 안 된다.
후퇴하라.
안 돼. 아이디 너무 그런 거 쓰면 안 돼, 얘들아. 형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을 알겠는데 안 돼.
녀석 한두 녀석 알겠어.
후퇴하라. 후퇴하라.
이거 안 뺀다고?
그런 힘으로
원덕님 추천 환송합니다.
후퇴하라.
나를 막을 수 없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걸 안 뺀다고?
보호하라.
일 차 날라가는데?
아군이 공격 사망했습니다.
쉬었더니 손이 둔해졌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라인 관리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연속킬 저지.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오멘을 보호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궁 아직도 있었네?
결국 내 공포 속에서
더블 플레이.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공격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공격하라.
아, 열감 나왔다. 이제 슈퍼도 주, 그냥 죽인다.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드래곤을 공격하라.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이제부터 집중해서 간다. 이겨야 돼.
즉각 즉결.
도시바 너 집 갔다가 저기 가면 되겠다. 나 여기 라인 한 번, 한 번 더 싹 다 밀게.
해치지 않아.
성장 좋고.
죽일 뿐.
나이스.
내 얼굴을 잘 봐둬라.
아, 저걸 못 죽인다고? 죽였네.
운 나쁜 녀석 한두 녀석 알겠어.
우리 라인은 어디 갔지? 너 왜 이렇게 집중 안 하냐?
적이 사망했습니다.
야, 오멘 너무 사기야. 진짜 좋아.
속에서 울부짖어라!
마음 잘 맞는 사람이랑 하면은. 좋아, 볼라인도 밀어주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유튜브 각 많겠구만.
드디어 밖에 나와보는군.
반멸공 제피스 매부리 좋구요. 볼라인 내가 땡겨놨고.
그런 힘으로 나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멘은 미니맵 잘 보시는 형님들이 하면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드루이드 나왔다. 한 대만 때려줘.
날 좋은
<laughs> 탄 또, 탄 또 저래. 어디가? 나이스. 아, 그냥 깔끔 스무스하구만요. 야, 어때? 죽시바. 형 잘했지? 슈퍼 주고 잘했지?
오, 오늘 잘 풀리는데? 사이드 팍팍. 이제 슈퍼맨 풀자고? 아니야, 한 번 더 그러면 나 욕먹을 것 같아.
나무늘보따라님 일곱 개 선물 황송하옵니다.
우리 나무늘보님 일곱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